쩐대는 쩐대다?
<laughs> 오늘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?
아, 당연히 이겨야죠.
저희가 청주한테는 그 전적이 약간 밀리는 느낌인데,
어, 이길 때가 충분히 됐다고 보고 저쪽은 지키는 편이다 보니까 조금만 공격이 터져준다면, 한두 골이 먼저 들어간다면 그러면은 쉬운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래서 오늘은 몇 대 몇 정도 예상하십니까?
이 대 일?
이 대 일.
만약 한 골이 먼저 들어간다면 삼 대 일까지? 무실점이면 더 좋겠고. 파이팅!
어, 그냥 들은 소식으로는 그 시의원도 뭐 본인은 반대가 아니라고 페이스북에 올렸더라고요. 그래서 뭐 반대가 아니지만 그래도 결과적으로는 부결이 나와서 반대표 던진 거나 다름없다고 저는 생각하고, 대구도 그랬고 대전도 그랬고, 아, 일부 리그 가면은 관중이 어차피 다 오를 거고, 응원 또한 전용구장이 들어서면은 더욱 사람들이 많아서 더 좋아질 거라 생각합니다. 전용구장 파이팅! 좀 몸은 좀 어떠세요?
몸이요? 아, 몸은 지금 계속 올리고 있는 상태고요. 침 훈련 계속 하고 있고 지금 훈련하면서 몸 상태 체크하면서 하고 있어요.
요즘 김하준 선수가 잘해주고 있잖아요.
네. 네.
약간 주전 자리에 위협을 느끼지 않으세요?
아, 그 저 근데 그런 건 없고요. 하준이가 근데 원래 잘했던 애고 원래 잘했던 선수고 원래 제가 처음 봤을 때부터 워낙 좋은 선수였는데 지금 또 영찬이 형이랑 저랑 이제 부상을 당하면서 기회를 잡았는데 자기도 뭐 노력한 만큼 지금 더 잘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응원해 주면서 같이 예, 해야죠. 네.
그래도 이렇게 자기 동일 포지션이니까 그래도 조금 이렇게 경, 경계되는 그런 게 있지 않아요?
아, 네. 아. 어.
솔직한 말로?
아니 근데 뭐 딱히 그런 건 신경 안 써요, 솔직히. 네, 솔직히 진짜 신경 안 쓰고 지금은 누가 뛰든 간에 몸 상태 좋은 사람이 뛰어야 되고 지금 가, 지금 흐름도 좋잖아요. 저희 지금 팀도 잘하고 있고 저희 팀 목표가 승격이니까 다 같이 잘하면 또 좋으니까.
이간질 해보려고 그랬는데 잘 안 되네.
아, 그, 그런 의도로 물어보신 거예요 지금?
<laughs>
저는 근데 그렇게 생각 안 하고 잘하니까 오히려 더 좋고 네.
음.
더 잘했으면 좋겠고 지금 오늘도 영찬이 형도 지금 오랜만에 들어가는데 안 다치고 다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진짜요?
네. 어, 지금, 지금 홈 경기든 원정 경기든 좌석도 엄청 많이 채워주시고 많은 분들이 오시는데 어, 저도 그 많은 분들 앞에서 얼른 경기장에서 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 항상 이렇게 잘 안 보이는 자리에서 항상 이렇게 수비 가담하고 커버하고 막 이런 모습이 너무 인상이 깊어가지고.
아, 그래요?
네.
일단 뭐 감독님이 주문하시는 것도 있고 제 자리가 뭐 튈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제 역할을 충실하려고 하고 있고, 근데 이렇게 알아봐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.
아, 좀 수비에 더 많이 치중하시는 것 같아서.
일단 준비할 때 감독님이 일단 오른쪽은 그렇게 준비를 많이 했었고, 또 앞에 야구나 공격력이 좋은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을 살려주고 좀 더 수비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그러고 있고, 근데 가끔씩 나가도 야구가 잘 안 주더라고요.
<laughs>
그래서 그 부분은 좀 얘기를 많이 하는데 뭐 야구가 자기 하고 싶은지 그 부분 좀 아쉬운 건 있는데 그래도 지금 이기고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
예, 예, 예. 음, 음. 팀 분위기가 좋고 그래 그게 이제 성적으로 약간 연관이 되는 것 같은데 본인이 생각할 때 나 이 선수랑 케미가 가장 좋다.
네. 케미요?
네. 좋고.
뭐 일단 경기장 외적으로는 다들 잘 지내고 있기 때문에 그렇고, 경기장 내에서는 뭐 일단 정현이랑은 생각이 잘 맞는 부분이 있고, 뭐 창용이 형이 워낙 든든한 게 있기 때문에 제가 든-, 어, 좀 의지를 많이 하고 플레이하고 있습니다.
음. 다음 경기에 대한 그냥 각오 이렇게 아니면은 뭐 하고 싶은 말 편하게 하세요.
일단 연패를 끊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제가 오래 있었던 또 성남이랑 하게 돼서 어, 좀 감회가 새로울 것 같은데 꼭 이겨가지고 지금 삼 점 차지만 육 점 차까지 벌려가지고 좀 여유 있게 다시 끌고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 부상은 좀 괜찮으세요?
네, 이제 다 완벽히 나았다고 생각하고 저번에 연습 게임 끝나고 이제 감독님이 이제 합격 증서를 내려주시고 이제 엔트리를 넣어주셨어요.
아, 복귀할 때 좀 어떤 마음으로 좀 준비를 하셨나요?
네. 아, 일단 뭐 팀이 어쨌든 뭐 진 적도 있지만 순항을 했잖아요. 그래서 뭔가 이 순항하는 거에 있어서 뭔가 이 템포의 흐름에 맞춰야지 맞출 수 있는 선수가 되겠다라는 게 있었고 항상 좀 들어가서 플러스가 되는 선수가 되자 이런 말 생각했던 것 같아요.
음. 주전 경쟁에 대한 그런 게 어때?
아, 아, 근데 저는 어쨌든 여기 처음 올 때부터 당연히 다 경쟁이고 어쨌든 다 좋은 선수고 워낙 아, 에프씨 안양 같은 경우에는 수비수가 엄청 많고 좋은 선수가 많다라는 거 알고 있었어서 그리고 또 어쨌든 저희가 다 보면 캐릭터가 그렇게 겹치는 선수들이 없어요.
음, 음, 맞아요.
다 종현이도 그렇고 하준이, 뭐 창용이 형, 저나 뭐 승겸이도 있고 서로 다 다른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그거는 감독님이 뭐 당연히 고민하시고 하는 거지만 저희는 저희끼리 막 서로를 뭐 시샘한다거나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.
오늘 골 넣을 뻔했는데,
아, 솔직히 좀 한 골 넣고 싶었어요.
네.
오늘 더 욕심 부렸는데 다음에 또 기회가 오겠죠 이제.
그 다시 이제 부상 복귀해서 팬들 앞에 선 그냥 소감?
어, 일단은 오늘 막 긴장은 안 되더라고요. 좀 설레는 것만 있더라고요.
음.
그게 어떻게 보면 팬분들이 솔직히 에프씨 안양은 선수들도 다 자부하잖아요. 팬분들의 함성 소리가 너무 좋고 또 제 주변 선수들 뭐 타 팀에 있는 선수들도 솔직히 부러워하는 게 이 서포터즈 팬분들이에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좀 든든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좀 많이 설렜고 어쨌든 제 이름 불러주신 게 너무 감사했던 것 같아요.
앞으로 저희가 더 소리 높여 응원할 테니까 이제 다치지 마시고 네, 꼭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 네, 감사합니다.
화이팅!
네.
청주전에는 조금 막 조금 힘든 느낌이 있었는데 오늘은 어 완전 압도를 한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, 그리고 오늘 지금 선수들 퇴근길 봤는데 다들 그 기분이 너무 좋아 보여서 저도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오늘 선수들 경기력 너무 좋았고 어, 이겨서 너무 좋고 어, 다음 성남전 우리 더 목소리 내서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